안녕하세요. 핵심만 콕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아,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네, 많이 가물었는데 비가 와서 좀 가뭄이 어느 정도 해, 해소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보시는 거는 어, 둥근잎 꿩의 비름이에요. 올 봄에 어, 삽목한 겁니다. 저 옆에 있는 거는 세잎 꿩의 비름인지 새끼 꿩의 비름인지 아직 모르겠어요. 그리고 꿩의 비름은 둥근잎, 그 다음에 새잎, 새끼, 그리고 큰 꿩의 비름, 종꽁의 비름 이렇게 있, 있죠. 우리나라는 이제 외래종이나 개량종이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엔 대부분 그 정도예요. 음, 둥근잎은 이렇게 둘이 두 개가 마주 났어요. 아, 요거는 팔각산 둥근잎 꿩의 비름, 아니 둥근잎 꿩의 비름입니다. 토종이에요. 한때는 보호종이었죠. 멸종위기 이 급 보호종이었는데 지금은 풀린 것 같아요. 워낙 많이 보급이 돼 있어서 번식도 되고 그래서 지금은 풀렸고, 요거는 어, 새끼 꿩의 비름인데 꽃색이 연노랑이에요. 노란색이고, 얘는 보통 깊은 산에 자생하는데 양지에 있거나 아니면 바위틈, 거의 다 바위틈에 있어요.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랍니다. 아, 요게 특징이 요 마디에 나중에 꽃 피고 지면은 여기 꽃 필 때 여기에 주아가 생기면 새끼 꿩의 비름이라고 그러고, 없으면 세잎 꿩의 비름이라고 그러는데 세잎 꿩의 비름은 거의 없대요. 어, 보기 힘들다고 그러고, 어, 이 세잎 꿩의 비름은 희귀종이에요. 어, 새끼 꿩의 비름 그래도 전국 산지 다녀보면 가끔씩 있는데 세잎은 아직 못 봤어요. 근데 얘가 여기에 주아가 생기지 않으면 세잎이에요. 주아가 생기면 새끼 꿩의 비름이고, 그 차이고, 얘는 다섯 잎이 났네요. 얘는 세잎이고, 뭐 환경에 따라서 뭐 네 잎도 있고 다섯 잎도 있고 그런데 얘는 다섯 잎이에요. 음. 아, 새끼 꿩의 비름 한때 농원에 많이 있었는데 그 양지에서 너무 번식돼 갖고 반음지 나무 아래 놨더니 많이 사라졌어요. 사라지고 얘들 좀 구해놨어요. 요거 어, 포트에 심어놓고 좀 번식을 시키려고 이렇게 포트에 심어놨습니다. 네, 새끼 꿩의 비름 틀리죠? 일반 꿩의 비름하고 잎 모양과 줄기가 양지에 있으면 빨간색인데 얘는 음지에 있어서 좀 연녹색이에요.
얘도 키가 양 집어넣고 양분이 좋으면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자랍니다. 빨 밑에 줄기가 빨개요. 얘는 얘 빨개질 거예요 아마. 둥근잎꿩의비름은 이렇게 두 잎 마주 놓고, 어, 얘가 좀 성장이 되면은 요 마디마디에서 꽃이 펴요. 마디마디에서. 어, 마디마디에서 꽃이 피는데 지금은 삽목이라서 맨 윗부분만 이제 꽃대가 섰지만 성장이 될수록 풍성해집니다. 음, 풍성해지고 마디마디에 꽃이나 꽃이 피기 때문에, 어, 봐줄만 해요. 새끼꽁의 비름 요거 꽃 피면 다시 한번 올릴게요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